Poolside에 앉아 다리를 곧게 뻗은 후 발목을 몸쪽으로 꺾어줘요. 그 상태로 무릎을 구부려 발 뒤꿈치를 poolside에 붙여줘요. 발 안쪽 물에 집중하며 다리를 뻗은 후 모아줘요. 나의 발의 모양을 보고 올바른 자세로 박자를 나눠 발차기 연습을 해줘요. 앉아서 발차기에서 익힌 발의 모양을 poolside에 엎드려 발차기 연습을 해줘요. 무릎이 완전히 펴질 때까지 발목을 꺾어 유지해줘야 해요. 이때 실제의 속도로 발을 차는 것이 아니라 발차기의 자세와 지나가는 길을 익힌다고 생각하고 박자를 나눠 천천히 연습해주세요. 다음은 벽을 잡고 발차기를 연습을 해줘요. 이때 다리가 가라앉는다고 해서 발목을 펴 발등으로 발을 차거나 허리를 과도하게 꺾거나 무릎을 몸쪽으로 당겨 엉덩이가 올라오지 않도록 연습하도록 해요. 킥판을 살짝 눌러 상체를 일직선으로 놓고 발차기를 차줘요. 발목에 물을 걸어 차주고 한번 발을 찬 후에는 글라이딩을 하여 유선형 자세를 유지해줘요. 이때 앞으로 나아가지 않아 계속 발을 차는 행동을 주의해주세요. 최대한 몸에 힘을 뺀 후 시선은 바닥을 향하게 발차기 연습을 해줘요. 이때도 킥판 발차기와 마찬가지로 허리가 꺾이거나 발목을 펴지 않아야 해요. 킥 이후 글라이딩을 하며 추진력을 느껴 연습을 해요. 손바닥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하여 양팔을 곧게 편 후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벌려주며 밀어줘요. 손끝의 방향이 바닥을 향하게 하여 팔꿈치를 세워요. 양팔 전체를 가슴 앞쪽으로 모은 후 손끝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처음 자세로 돌아가요. 팔 전체를 모을 때 팔꿈치가 옆구리 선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지상에서 연습했던 팔 동작을 부드럽게 연결해줘요. 양팔 전체를 모으는 동작에서 상체가 부상할 때 맞춰 호흡하세요. 그 다음 가슴 앞에 모은 팔을 앞으로 뻗는 동시에 머리를 입수해요.
팔 동작이 끝난 후 발차기가 이루어지고 두 동작 사이에 충분한 기다림을 줘 동작이 나눠질 수 있게 연습해주세요. 각 동작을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요. 만약 평영의 콤비네이션을 타이밍을 익히지 않고 이어서 하게 된다면 글라이딩이 없는 평영을 구사하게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모든 동작들이 숙달되었다면 호흡이 끝남과 동시에 발차기를 할 준비를 마치고 앞으로 팔을 뻗을 때 발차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타이밍에 맞춰 연습을 반복 숙달해주세요. 평영 스타트는 저항이 적은 물속 깊은 곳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먼저 물속에서 유선형 모양을 만들며 벽을 차고 멀리 나아가요. 그 다음 뻗었던 팔을 허벅지 옆으로 당겨 물을 발쪽으로 밀어주면서 접영킥을 차요. 이때 접영킥과 물 젓는 동작은 각각 따로 하여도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허벅지 옆에 위치한 팔을 다시 앞으로 뻗어주고 평영 발차기를 한번 차요. 팔을 뻗어줄 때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몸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요.